안녕하세요. 하이닥-네이버 지식iN 신경과 상담의 한진규입니다. 잠은 단계가 있는데요. 1단계, 2단계 얕은 잠, 3단계 깊은 잠, 꿈수면으로 나누어집니다. 이 중 3단계 깊은 잠에서 자는 동안에 움직이거나 소리를 지르면 몽유병이라 하고요. 꿈수면 도중에 꿈 내용대로 움직이고 행동을 하면 꿈행동장애라고 명명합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하는 행동이 본인 스스로가 알 수가 없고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받으셔야 본인의 잠꼬대가 몽유병인지 아닌지 아니면 꿈행동장애인지 아닌지가 정확히 진단이 됩니다. 몽유병과 꿈행동장애는 서로 다른 질환이고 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증세가 계속 반복되거나 횟수가 증가되면 신경과 전문의가 있는 수면클리닉 방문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 후 치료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